네, 20번 풀겠습니다. 산의 정상까지 A, B 두 가지의 등반 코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는 A 코스로 올라갔고요. A 코스로 올라갔고요. 내려올 때는 B 코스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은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라가고요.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때의 속력은 시속 3km, 1시간에 3km를 가는 속력으로 올라갔고요. 내려올 때는 내리막길이니까 좀 더 빨리 내려왔겠죠. 5km, 시속 5km 내려왔습니다. 더 긴 코스를 물어봤으니까 거리를 한번 x와 y로 놓겠습니다. x km, y km. 그러면 시간은 공식을 써서 쓰면 되겠죠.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거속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5분의 y입니다. 자, 그러면 식이 이렇게 두 줄이 나오죠. 거리를 잘 보시면 지금 A 코스, B 코스 두 길이의 합이 12km라고 했기 때문에 x 더하기 y가 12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시간을 보면 40분 휴식 취했고요. 4시간 걸렸습니다. 그러면 올라갈 때 걸은 시간과 내려올 때 걸은 시간을 합치면 4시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휴식 시간을 빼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4시간에서 휴식 시간 40분을 빼겠습니다. 그러면 단위를 통일해야 되기 때문에 4에서 40분은 아시다시피 3분의 2시간이죠. 40분이니까. 그러니까 60분의 40시간이니까 3분의 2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3분의 10시간을 지금 걸은 거죠. 그래서 요 식을 두 개를 연립해서 이제 풀어볼 텐데요. X 더하기 y는 12고요. 양변에 15 곱하겠습니다. 5x 더하기 3y는 50이 되겠습니다. 뭐 둘 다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y 소거하겠습니다. 3y는 36이고요. 5x 더하기 3y는 50 돼서 아래에서 위에 거 빼겠습니다. 2x는 14고요. X가 7이고요. Y가 5네요. 그래서 어느 코스가 더 긴지는 나왔습니다. A 코스가 7km, B 코스가 5km니까 A 코스가 더 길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